Duck Day.
안녕하세요, 떡보TV입니다. 떡보 조현덕입니다. 오늘은 추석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께 떡을 한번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 떡은 아니고요. 오늘 떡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떡을 만들어서 구독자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임의로 추첨해서 보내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떡 한번 만들어 보셔서 부모님께, 할머님께 맛있는 떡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떡치기 전에 먼저 준비를 한번 해야 되는데요. 우선 떡을 만들 재료가 필요하겠죠? 이거는 저희 밥알로 만든 설기입니다. 밥알을 뭉쳐가지고 설탕 조금 뿌려가지고 만들어 왔고요. 이걸로 이제 한번 떡을 저희가 만들어 볼 건데요. 떡치기 전에 준비가 좀 필요합니다. 일단 콘돔을 사야겠죠? <laughs> 콘돔을 사면 안 되고요. 저희가 오늘 칠 떡은 진짜 떡이니까, 자, 먼저 기름을 발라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떡이 늘러붙을 수가 있어요. 오, 씨발, 너무 많이 뿌렸나? 떡을 일단 여기다 발라줄게요, 대충. 자, 떡이 뭉치지 않게 발라주겠습니다. 오, 느낌 좋은데? 지금 강도 괜찮으세요, 손님? 좋으세요? 네, 이렇게 발라주고요. 다음 준비해온 설기를 여기다 이제 패대기 쳐줍니다. 엉덩이 같은 모양의 떡이에요. 이제 이걸로 떡치기 전에 연습을 좀 할 수가 있겠죠? 좋아? 좋아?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유념하시고요. 자, 이렇게 기름을 충분히 발라준 다음에, 자, 떡치기 준비를 해볼 건데요. 도구가 필요해요. 뭐 딜도 같은 떡치기 위한 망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떡치기 망치를 준비해온 모습이고요. 쿠팡에서 마사지 봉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떡치기 망치를 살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주세요. 여기도 이제 기름을 충분히 발라줄 겁니다. 자, 떡이 뭉치지 않게 기름을 발라줘야 하는데요. 네, 너무 오래 하면 좀 노란 딱지를 먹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오! 오! 뭔가 좀 이게 떡치기라는 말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조금 야하네요. 자, 그럼 떡을 한번 쳐볼까요? 이 떡을 많이 칠수록 떡이 좀 더 쫄깃하고 부드럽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떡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떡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쳐지는데요. 이럴 줄 알고 또 다른 방법을 준비해왔거든요. 바로 인공호흡법 떡치기입니다. 인공호흡을 할 때는 손을 여기다 깍지 위에 올려서 껴줘야 돼요. 그리고 명치와 젖꼭지 사이 딱 집은 다음에, 사실 이렇게 계속하면 좀 힘드니까요. 다시 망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망치를 한 개 더 준비했습니다. 이도류로 한번 해볼 거고요. 여기에도 기름을 충분히 발라줄게요.
<laughs> 안 쳐지는데요? 근데 보통 떡치기 할 때 두 명이서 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 섹스 말하는 게 아니라요. 한 명이 망치로 치면은 옆에서 이렇게 떡을 쫄깃하게 해주는 사람이 있는데 파트너가 없어가지고 조금 힘드네요. 이게 씨발 쳐지는 거예요? 씨발 안 되는데요? 떡이 되게 따뜻해야 잘 쳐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떡을 조금 아까 준비해 놓은 거라 좀 떡이 식었어요. 그래서 제대로 쳐지지가 않는 모습인데요. 떡을 좀 데폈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실 떡치기 시간이 아니라 떡공예 시간이에요. 떡으로 재미난 모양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향한 제 마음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엔 좀 세심하게 심혈을 기울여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좀 진짜 같지 않나요, 이거는? 이번엔 좀 잘 만든 것 같은데. 놀랍게도 맛있습니다. 진짜 왜 맛있지? 아무튼 사실 떡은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어요. 저희 콩가루 같은 것도 입혀가지고 좀 더 맛있는 떡을 만들어야겠죠? 자, 떡을 다시 이렇게 열심히 손으로 대충 쪼물쪼물 해줄게요. 지금 떡이 쳐지지 않는 상황이니까 저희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지만 뭐 콩가루 같은 걸 입혀가지고 뭐 인절미 같은 거 만들어 먹으면 더 맛있을 거 아니에요? 인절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정도 딱 먹기 좋은 사이즈로 떡을 덜어내 줍니다. 지금 떡은 좀 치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근데.
손 닦은 거죠?
안 닦았죠. 자, 이렇게 이 정도 분량의 인절미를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맛있는 인절미가 만들어졌습니다. 제 마지막 떡치기 배워볼 건데요. 방금 만든 떡은 이제 어머님이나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만든 떡이라면 다음 떡치기는 사랑하는 연인들을 위한 떡치기인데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연인을 위한 떡치기까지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추석 맞이해서 떡 잘 치시길 바라면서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아까 그 쌀이 더 맛있다.